고기 빼갖고 그러면 콩이 줄까? 지 얘기한다고 바로 쳐다보. 비빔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여기서 물은 그냥 그 일반 밀면만 나더라. 밀면집보다 덜 하더라 중국집.
낫더만. 어, 어떤 때는 그 냉면도 어, 중국집에서 시키는 거 괜찮기는 괜찮더라.
밀면집 뭐 이상하게 맛이 없는 것 같아 요즘에. 오래 밀면집들이 다 부산에 오래되니까 오래 하면 입맛이 이거 간 못 본다고 한다 얘가 나이 많이 먹으면.
응. 응.
그래서 그런가 내가 연구를 했지. 옛날에 분명히 맛있었는데 왜 점점 맛이 없어질까? 나이 먹으면서 뭐 간을 못 봐서 그런가 얘가.
주방장이 틀리는가 안 밖에 시킨대.
나이 먹으면서 간 못 보고.
이거는 새콤달콤하게 하면 맛있는데. 덜 새콤하면 한 개 남았다 한 개 더 있지.
음. 아, 술 좀 먹었더만. 집들이랑 집에서 먹으려 했는데
응.
그냥 밖에서 먹고 다음에 집들이 하기로.
아, 준 거다.
뭐 하는데?
쟤 안 준다고.
아, 고기 빼놨는데 안 된다고. 기다려 기다려.
잘라줄 거야.
야, 세상인데. 나중에 줄게.
기다려.
기다려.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뜨는데 없노.
가위 줄까?
그렇지. 이거 맛 없는 것 같다. 안 먹노. 가쁘노.
또 저가서 몰라고. 응, 저거.
겨자 넣어서 그런가 저번이랑 맛이 좀 다르네. 비빔물.
이게 이상한 데서 밀면 시켰는데 고기 안 들었더라.
그거 안 들어.
원래 밀면 시키면 고기 다 들었잖아.
응, 다 들었는데.
고기 하나도 안 들었잖아. 비빔면도 안 들고 물도 안 들고.
왜 이런 건 다 들었는데.
음, 음. 내가 안 들은 거 처음 먹었다.
밀면, 밀면, 냉면.
응? 다 먹었나 니? 뭐고 이거? 벌써 다 먹나? 안 먹을라 맛없어서 안 먹을라 하더만.
다 먹, 다 먹네.
참 비벼놓고 그랬네.
만두는 서비스.
내 그릇부터 중국집은 내 그릇부터 서비스 주는 것 같더라. 야, 그만두보다 그냥 집에서 구워 먹는 만두 더 맛있는 것 같아.
쪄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거야. 쪄서 먹는 거.
뭐, 기름기가 없으니까. 담백한.
완전 딱딱하고 기름 있고 한 번씩 먹어야 맛있다. 짜장면이 면이 다 붙어있어. 두 젓가락 먹으니까 바로 다 사라져.
다 먹다.
짜장면도 먹어보지.
배불렀어.
못 먹겠나?
응?
못 먹겠나?
배불렀어. 니 뭐, 나 배불렀어.
이건 고기 두 덩이씩 들었네. 비빔면 좀 많이 들었네. 비빔에 넣어 먹으라고 이거 육수 있는가 보네. 물비빔처럼 이렇게 하면 물 비빔 된다 이거.
저건 건, 마, 비비는 맛이 되게
그런 육수 아니다.
그런 육수 아니잖아.
밀면 육수다.
응.
내 냉장고 나중에 엄마 줄게. 일 년 쓰고.
음,
냉장고 엄청 좋다. 크기는 저거보다 조금 더 높고 옆으로는 비슷한데 얼음이 엄청 좋다. 얼음 나오거든.
음,
얼음 버튼 누르면 가거름이 왼쪽 얼음 버튼 누르면 가거름 나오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 싹 잘게 잘게 부서진 얼음이 때가 슬러시처럼 그런 얼음 나오고 중간에 물이고 안에 보면 가거름 자동으로 올리고 센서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얼면 안 얼리, 지가 알아서 안 얼리고 밑에는 동그란 얼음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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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완전 동그란 약 공처럼 같은 그런 센서가 없는데 계속 조금씩 덜어내려주라 돼.
음. 그래 요새는 동, 동그란 얼음만 나오대.
동글 동글 동그란 거 어 어 어 어.
요새.
그래, 저 엄청 좋다. 얼음 내 얼음 때문에 맨날 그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제 뭐 얼음 걱정할 그게 없다. 가거름 안 사도 된다.
이거 지금 또 다 먹고니 또.
음. 내가 없으니까 실방을 안 하니까 왜 맛있는 거 못 먹으니까 내 있을 때 막 계속 얻어먹으려고.
음, 음,
콩아 웃기게 거의 애완동물 못 키운다.
음.
갈 수가 없다.
그럼 한 번씩 가면 되는데.
음.
저 집에 오빠의 집에 놀러 가면 되는데. <laughs> 못, 못 가래. 누나 집에 누나 집에 갈 생각 데리고 가. 이번 토요일 날에 음, 저녁에 누나 집에 가요. 토요일 날에 이제 아침부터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교육 받거든.
음.
교육 받고 저녁에 누나 집에 갔다가 일요일 날에 가더라고. 그제도 저기 바닷가에 가서 발등 한번 담그고 그래.
콩이도 바닷가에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콩이 데리고 가면 콩이 데리고 가야지.
음.
근데 이 콩이 이제 저기 그때 옛날에 우리 그때 놀러 갔을 때 계곡에서는 막 헤엄치다 이가
음.
바닷가 그 광안리 음, 그 바닷가 데리고 가니까는 겁나가지고 자꾸 도망가더라. 안 들어오더라.
엄마 들어가 있는데도 어, 안에서 안에서 이렇게 부르면 오지 않나?
응, 응. 아, 아, 도망가자.
바다
조금만 하다 뭐 하여튼 물 올라가면 막, 막 도망가 비더라.
그 바다는 깊어서 그런가 보다.
겁나가지고.
요즘 밀양역 계곡도 못 들어오다가 계속 끙끙대다가 갑자기 용기 내고 점프 한번 빡 하고 들어와.
응.
수영도 별로 못 하더만.
자꾸 해보면 하는데 이제 안 해봤으니까.
겁이 너무 많다. 거기는 내가 본 개 중에 겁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야, 다 먹는다.
지금 국물은 다 버려버렸다.
응. 저 앞에 놔두면 음식물 냄새 나니까.
한번 헹궈.